하나님 아버지 메시지. 오늘은 제삼백십이 편입니다. 요한계시록 팔 장 십 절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셋째 나팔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겠습니다. 십 절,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햇불 같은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삼분의 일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십일 절, 이 별 이름은 쑥이라. 물들의 삼분의 일이 쑥이 되매 그 물들이 쓰게 됨을 인하여 많은 사람이 죽더라 하셨습니다. 음. 많은 사람들이 죽는 광경이 보여진 것은 기독교 안에 영적으로 오는 큰 혼란을 가르친 것이니, 예, 기독교 안에 영적으로 큰 혼란을 가르친 것이랍니다. 교회의 최고 지도계급에 있는 종들이 말세 심판의 진리, 말씀에 탈선된 행동을 하며 교훈을 하며 교회를 타락시키는 광경을 단물이 쓴물이 되는 것으로 보여진 계시입니다. 음. 예, 말씀이 탈선된 사람들이 어, 이 하늘에 속해 있는 별들이 땅에 떨어져 가지고 예, 그 광경을 보였는데 단물이 쑥물이 된다. 음. 이것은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 보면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망할 시기에 참된 눈물의 선지 예레미야를 반대하고 가장 사악한 거짓 선지자들의 진리에 탈선된 교훈을 하는 것을 쑥물이라고 했습니다. 음. 옛날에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망할 때와 똑같은 사건이 일어난다는 거죠. 음. 예레미야 이십삼 장 십사 절로 십오 절에 보면 내가 예루살렘 선지자들 중에도 가증한 일이 있음을 보았나니. 가증한 일, 예루살렘에. 음. 그들은 간음을 행하며, 아, 놀라운 일이죠. 간음 행하며 행악자의 손을 굳게 하며 사람으로 그 악에서 돌이킴이 없게 하였은즉 그들은 다 내 앞에서 소돔 사람과 다름이 없고 그 거민은 고모라 사람과 다름이 없느니라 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때와 똑같은 일이 예루살렘에 나타난 것처럼 말세의 종말에 하나님의 별들, 영적인 최고의 지도자들이 이렇게 타락해서 쑥물을 먹이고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십오 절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내가 선지자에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그들에게 쑥을 먹이며 독한 물을 마시우리니 이는 사기 예루살렘 선지자들에게로 나와서 온 땅에 퍼져, 퍼짐이라 하시니라. 음. 그러니까 쑥물을 먹이고 독한 물을 마셔서 예루살렘 선지자들에게서 나와서 온 땅에 퍼졌다. 이와 같이 영적 이스라엘인 교회가 북방 바벨론적인 세력에게 먹힐 위기를 만나서 탈선된 진리의 사상 노선을 하는 가는 거짓 선지자의 역사를 가르쳤습니다. 음. 예. 소돔 고모라의 멸망 때와 같이 예루, 구약시대의 예루살렘이 바빌론이 멸망할 때에 거짓 선지자들이 판을 친 것처럼 마지막 예수님 재림할 때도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이 북방과 타협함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탈선함으로 북방 세력, 바벨론적인 세력에게 먹힘 위기를 만나서 탈선된 진리의 노선을 걸어가서 다 멸망시킨다. 다시 말하면 적그리스도의 사상을 용납하고 참된 진리의 생수 같은 교회가 타협적인 노선에서 진리가 탈선된 통합을 가르쳤습니다. 음, 탈선된 노선에서 어, 탈선된 통합을 가르쳤다. 언제나 단물이 쑥물이 들어오면 단물을 쓰게 되는 것과 같이 참된 에, 그 진리의 생명이 있는 교회가 마귀의 쑥물을 용납한다면 교회는 버림받게 된다는 겁니다. 음. 아무리 단물이라 하더라도 쑥물이 들어오면 다 쓰게 됨으로 말미암아 그 물을 먹고 그 쑥물을 먹는 인간들은 다 죽는다. 우리는 세계적으로 어, 오는 큰 활 재앙을 교회 부패, 세계적으로 오는 큰 재앙은 교회 부패, 그리고 교회 최고 지도자 계급 별들이 떨어지는 비극입니다. <clears throat> 교회 부패와 그리고 어, 최고 지도자라고 하는 교회의 에, 최고 어, 그 <coughs> 지도 계급 별들이 떨어지는 비극. 음. 그러니까 어, 지도자들이 타락하고 교회가 부패하고 그래서 망한다는 겁니다. 별이 하늘에 있어야 되는데 타락하여 떨어지는 쑥물이 되어 수많은 사람을 죽이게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의 비극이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이것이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 셋째 나팔을 불 때 이렇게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강 삼분의 일, 물샘의 삼분의 일 떨어져서 쑥물을 먹고 그리고 동물을 먹고 어, 구약의 예루살렘이 패망, 바벨론이 패망한 것처럼 마지막 때도 이렇게 패망하고 만다. 그러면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조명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진, 떨어져서 강들과 물샘에 떨어져 별, 어, 별 쑥물을, 그 물을 먹는 자는 많은 사람이 죽더라 했습니다. 음. 자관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에, 물샘에 떨어지고 떨어져서 이 쑥물을 먹고 이 동물을 먹는 자는 다 죽는다는 거죠. 음. 이것이 구약시대에 예루살렘이 패망한 것처럼, 바벨론에게 패망한 것처럼 마지막 때에 교회가, 영적인 교회가 바벨론과 같이 바벨론 같은 이 사상이 쑥물을 먹은 사람들이 다 죽게 된다. 두 번째, 말세에는 사탄을, 즉 악령이 역사하여 광야 같은 이 세상에 사는 성도들에게 고통이 오게 되고 죽음이 오게 된다는 거죠. <coughs> 사탄, 악령의 역사가 광야 같은 세상에 사는 성도들에게 고통이 오고 그리고 쑥물을 먹고 그리고 동물을 먹고 죽게 된다. 이게 얼마나 큰 비극입니까? 음. 세 번째, 말세에는 교회가 사탄의 침해를 받게 되고 사탄은 마귀, 짐승, 거짓선지, 예, 꼬불꼬불한 리워야단, 용 둔갑해서 예, 음, 미혹한다. 이게 항상 둔갑을 잘해요. 음. 창세기 예, 아담과 하와에게 예, 마귀가 어, 정말로 미혹하듯이 음.
미혹하듯이, 예, 구약시대에 예루살렘의 예, 지도자들이 미혹받듯이, 예, 마지막 때에 미혹이 오는데, 예수님 당시에도 마귀가 예수님에게 미혹이 왔을 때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칩니다. 음. 그러니까 말씀으로 물리쳐야지, 말씀으로 물리치지 않으면 절대로 이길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예, 예수님은 말씀으로 물리칩니다. 돌로 떡을 만들어 잡수세요. 얼마나 어? 배고프십니까? 사십 일 금식한 예수님에게 그 마귀가 미혹했지만 사람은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말씀으로 산다. 말씀으로 산다니까 마귀가 물러갑니다. 음. 예? 성전 꼭대기에 한번, 예? 정말 뛰어내리십시오. 그러면, 예? 모든 걸 다 주겠습니다. 음. 사탄아 물러가라. 사탄아 물러가라. 한 번만 엎드려 어? 어, 절하십시오. 그러면 모든 걸 다 해결해 주겠습니다. 음. 예수님은 에, 마귀를 물리치고 승리의 에, 개가를 불렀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마귀 마지막 때 에, 정말 우리가 사는 지금 이 현 시대에 마귀, 예? 이 짐승, 거짓선지, 예? 에, 사탄이, 예? 꼬불꼬불한 리워야단, 용, 이 둔갑을 해가지고 정말 할 수만 있으면 우리 택한 자라도 미혹하고 미혹하고 미혹한다는 거. 그래서 우린 정신을 차리고 근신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이 돼야지, 사람이나 세상이나 어떤 돈이나 명예나 권세 의지하면 안 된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 줍니다. 네 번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강물을 오염시킨 마귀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의 강물을 오염시킨 마귀는 말세에도 똑같은 방법으로 교회를 미혹시킵니다. 음. 에덴 동산에 쫓, 예, 미혹받아서 쫓겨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음, 큰 별, 큰 지도자 타락으로 쑥물이 되어서 모든 신자들을 생수를 먹어야 되는데 쑥물을 먹고 결국 동물을 먹고 어, 죽는다고 했습니다. 음, 그래서 이 쑥물을 먹고 이 동물을 먹는 사람은 누구든지 다 살아남을 수가 없어요. 다 죽게 된다는 사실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다섯 번째, 결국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도와주심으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결국은 하나님이 에, 그 하나님의 참종들을 통해서 승리하게 한다. 마귀, 사탄이, 에? 거짓선지자, 짐승, 리워야단, 용 적당히 쓰다가 스스로 패망하게 된다. 하나님은 에? 다 쓰시고 쓰시고 쓰시다가 패망시킨다. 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의 역사로 반드시 승리하여 새 하늘과 새 땅을 건설하여 영원히 함께 살게 하겠다는 것이 성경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사랑하는 모든 백성들이요, <clears throat> 셋째 나팔, 이 나팔을 부니까 정말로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 떨어졌다. 별이 별이 떨어지는데 그 강물과 물샘에 떨어져서 별 어, 정말로 떨어지니까 쑥물, 그 물을 먹는 자, 동물을 먹는 자는 다 죽는다. 음. 이것이 옛날 예루살렘 성전이 패망한 것처럼 마지막 때에도 이렇게 영적인 교회가 이렇게 패망하고 만다는 것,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정말로 말씀을 깨닫고 이 시대에 이 나팔 소리를 듣고 깨닫고 정신을 차려서 정말로 이 땅의 삼분의 일이 피, 피바람이 되었습니다. 이 땅의 지구의 삼분의 일이 다 붉게 물들어 버렸습니다. 물들었어요. 이제는 이 삼분의 일이 물들은 것으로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이 세력들이 전 세계를 다 붉게 물들으려고 지금 예? 예, 가지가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사탄이, 마귀가, 용이, 짐승이, 예? 거짓선지자들이 이 세계를 지금 주름잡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을 명심하고 이 시대에 정말로 어? 어, 하나님의 참종이 되어 아버지 말씀 하나만 붙잡고 나가야지, 말씀 하나만 의지해야지, 말씀을, 에, 말씀에 이탈돼 가지고 말씀에 에, 중심이 되지 않고 사는 인간들은 다 미혹받고 맙니다. 음, 그래서 말세에는 주여 주여 하는 자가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라 했습니다. 기적을 행했다고 가는 게 아닙니다. 예? 이적과 표적 행했다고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닙니다. 뭐 큰 일을 했다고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닙니다. 응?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에요. 예? 기적에 나는 너를 모른다. 예? 나는 너를 모른다고 그랬습니다. 네. 기적 행했다고요? 이적과 표적 행했다고요? 그랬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명심하고 하나님 말씀 하나만 붙잡고 오늘까지 왔으니 앞으로 남은 여생 하나님 말씀 하나만 붙잡고 나가는 모든 사명자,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버지, 오늘 셋째 나팔에 대해서 말씀을 상고하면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습니다. 이 아버지 셋째 나팔 부니까 아버지 햇불같이 타는 큰 별이 떨어졌다. 예? 강들에 떨어졌고 물샘에 떨어져서 이 쑥물을 먹고 이 동물을 먹는 자는 다 죽는다고 했습니다.
아버지, 지금 쑥물을 먹고 독물을 먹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아버지 세계적으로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교회가 타락했고 하나님의 참종들, 큰 종들이라는 유명한 종들이 땅에 떨어져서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교회가 소돔 고모라 성같이 되고 맙니다. 예루살렘이 바빌론의 패망한 것처럼 패망할 때가 됐다는 사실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싸우니 말씀 하나만 붙잡고 오늘까지 왔사오니 앞으로 정말 주님 오실 때까지 말씀 하나만 붙잡고 나가는 참종들이 되게 하여 주고 주시고 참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